랩 1, 4분 6초.
4분 6초 화이팅! 나란히 오고 있습니다. 와, 김종진하고 박한솔님. 와, 야, 39분 45초. 대박이다.
이러면 안 된대.
자, 오늘 입상하신 분들은 전마협.
좀 목이 했습니다 오늘.
출발! 화이팅! 박한솔 화이팅! 김종진 화이팅! 화이팅! 야, 이사님 너무 빠른데? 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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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태연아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와! 어마어마하네. 아빠를 반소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와! 보드마 달리미니. 화이팅! 자, 1km 구간 표지판 통과.
랩 1, 4분 6초.
4분 6초 화이팅! 끝까지 앞발이 반소정 최고! 화이팅! 초민이 형 화이팅! 화이팅! 어!
네, 소정이가 앞에 너무 빨리 튀어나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잡고 있는 거예요.
아, 나중에 소정 찍어줘. 민정이도 빠른 것 같은데 이거. 패스다.
페이스예요.
다운, 다운. 다운해. 오버, 오버.
후반에 한 4분으로 땡겨야지. 지금 이 정도 뛰면.
어.
신발 타셔야지. 화이팅! 12km 주자. 와, 와, 빠르다.
자, 우측 떼세요, 우측.
12km 주자 두 명이 나란히 오고 있습니다. 와, 김종진하고 박한솔님. 와, 우와, 야, 우와, 야, 우와, 야,
1위 박한솔님, 김진혁,
39분 45초. 대박이다. 박한솔이 우리 오창호수 마라톤 동호회 악바리 반소정하고 같이 커플런 주자입니다. 화이팅! 권순조님. 야, 3등 대단합니다. 권순조 화이팅! 40분 28초 3위까지 들어왔습니다. 권순조님까지 대단합니다. 12km를 39분대. 조영옥님도 4등. 조영옥님 4등. 4등, 4등. 최영호님 5등, 5등. 최승필. <laughs> 와, 1등 했어, 박한솔이. 39분대로. 형 빨리 뛰어야 돼. 아니면 커플런 1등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 형님. 끝까지 밀어붙여. 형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laughs> 형을 응원하면 안 된대. 여자 1위 어김없이 류승아입니다.
출발선 위에 선 악바리, 그녀의 가슴에 불타는 열정, 발끝엔 스파.
와, 뭐 어마어마하네. 화이팅!
힘들다고 멈추지 마.
44분대로 여자 1위가 걸어냈습니다. 소민현이 1로 뛰고 있습니다. 우와, 대박. 형 빨리 응원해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와, 대박이다. 여자 2위 유선영님. 여자 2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윤근영님. 화이팅! 3위인가?
랩 7, 8분 32초.
화이팅! 윤근영님, 화이팅! 4등인가? 여자 순위가 헷갈리는데. 화이팅! 뭐야? 유튜버 둘이나 붙었어? 야, 1등이다, 1등! 아니, 커플런, 커플런. 박한솔 1등에서 박한솔이. 좀만 질주해, 질주, 질주. 좀만 질주하면 1등이야. 좀만 더. 소정 잘한다. 야. <laughs> 셋이나 붙었어? 여자 1등. 야, 이거 모르겠다. 막상막하. 기록 봐야 할 것 같다. 이상 끝났네. <laughs>
자, 커플런 입상을 축하합니다. 전국마라톤협회 화이팅!
화이팅! 반소정, 박한솔 1위 입상.
12km 부분 여자 3위 윤건영 49분 55초 기록입니다. 2위 이선정 49분 09초입니다. 영예의 1위 류성화 44분 43초입니다.
와,
축하합니다. 남자부 시상합니다. 3위 조영호 41분 37초. 자, 영예 2위 권순조 40분 34초. 영예의 1위 주자 김종진 39분 45초 기록입니다.
여기가 사실 1등인데.
자, 앞으로 나오셔서
<laughs> 박한솔님.
자, 오늘 1등한 김종진 선수는 고등학교 3학년이래요.
우와!
일반 그냥 고등학교 3학년 재학생인데 실력이 대단합니다. 자, 우리 선수 앞으로 좀만 더 나와볼까요? 앞으로 좀만 더.
고3 학생?
예, 축하합니다. 참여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어느 학교 학생인가요?
자, 오늘 참가자가 1170명이었어요. 그중에 260명, 270명이네요.
아, 고등학교?
5km까지 운동화를 하나씩 다 드렸어요.
아, 그렇구나. 어떻게 이렇게 잘 뛰세요?
자, 이번 대회 전마협에서 많은 투자를 했어요.
<laughs> 아니, 훈련 연습하세요?
절대 이익이 없이 전마협에서 이렇게 연말에 한번 골드런 마라톤 대회를
예. 아, 창원에서 왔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투자하는 대회, 적자를
여기까지 꽤 멀겠는데, 창원이?
대회 일정이 있어가지고
보면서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예.
서울에서 뛰고 창원 가는 길에 대전 내려가고 이렇게 했어요.
내년에도 또 멋진 대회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1박 하셨다 얘기네?
자, 그리고 2026년도 첫 대회인
아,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만큼 또 멋진 대회로 준비하고 새해 맞이 마라톤 1월 4일
아, 그럼 연습은 어떻게 하세요?
연습 그냥 동호회에서 하는 거 같이 하고 있어요.
300명 규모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인터벌 하고 그런 주말엔 대회 나가고.
자, 금산은 내년에 또 멋진 코스, 쾌적하고 아름다운 코스로 개발해서 여러분들과 늘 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어제는 어느 대회 나갔어요?
어제는 저 샴님이 주최하신 거기 나가서
자, 오늘 100등까지 못 들어서 좀 아쉬운 분들은 카본
예.
1등하고 왔습니다.
Z4 신발 드리고 남은 거
아, 1등 하셨어요?
네.
10km요?
네.
89,000원씩에 구입해 가실 수가
10km 몇 분에 뛰셨어요?
어제 33분 빵빵초요.
있고요. 자, 이 카본 Z4 이 신발도 이분의 완주했던 아까 했고.
아, 이야, 대단하시다. 여기 저 박한솔하고 같이 붙었잖아요. 끝까지 같이 왔잖아요.
네.
자, 전마협에서는 우리 실력자분들 잘 들어주세요.
마지막 치고 나갈 때 아주 재밌었는데.
오늘 너무 다리가 안 움직여서
예.
내년도에 전마협 마라톤 팀 선수를 2명
제가 좀 끌어달라고 했어요. 레이스 중간에.
아, 끌어달라고 했었어요?
채용합니다. 실력 있는 분들은 전마협 홈페이지에 공고가 나가면
네, 그래서 계속 같이 왔습니다.
아,
제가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목이 했습니다, 오늘.
합니다. 입상하신 분들, 자, 오늘 입상하신 분들은 전마협 홈페이지에 전마협 소속 마라톤 선수 팀을
개인 시상이 안 되시니까.
그렇구나.
창단하는데 공고가 나갑니다.
요즘 모기 얘기 많잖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저랑도 찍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분들이 대단하다.
자, 깜짝 경품 추첨 참여했던 분들 무대 앞으로 모여주세요. 자, 가수 이동원님의 또 노래 한 곡 듣고.
축하합니다. 대박이다.
상이 되니까요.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고요. 네.
몬스터한 좋아요.